아, 이게 시골이라 안에서 못 찍겠어. 되게 카메라에 대해서 약간 불쾌하는 시선이 있어서 재빨리 껐고요. 되게 신기한 게 약간 우리나라랑 다르다. 되게 어린 여자애들이 학교 끝나고, 학교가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모르겠어. 근데 저 마트 캐셔 알바하고 있네. 우리나라는 애들은 마트 캐셔를 잘 안 하잖아요. 근데 굉장히 불친절한 표정으로 뾰루퉁하게 어, 딱 저걸 하더라고. 돈 열심히 버는구나 싶네. 지금 이렇게 노가리 깔 시간이 없어. 지금 빨리 가야 돼. 왜 나는 항상 시간에 쫓길까요? 여행까지 와가지고. <laughs> 여기가 오팔 광산으로 유명한 동네인가 봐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오팔 투어 막 이런 오팔 마인 투어 그 가게들이 엄청 많아 여기 안에. 그래서 내일 시간이 되면은 아침에 온천 좀 조지고 시간이 되면은 이 오팔 투어 한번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팔 광산도 있고 이 마차, 옛날에 쓰던 마차들도 전시를 많이 해놨네요. 동네. 아, 진짜 너무 화나요. 도착은 했고요. 누가 불 핀 흔적도 있어요 여기. 그래서 여기다가 캠파를 할 건데, 아, 파리가 너무 붙어. 파리가 너무 많아 여기. 여러분 그 아프리카 영상 같은 거 보면 막 파리가 사람 막 사람이고 동물이고 다 달라붙어 있는, 파리가 오만 군데 다 달라붙어 있는 그런 거 아세요? 지금 여기가 그래. 정신 나갈 것 같아. 오늘은 진라면이랑 이 chunky chili beef 통조림이랑, 어이 파리. 아까 사온 이 샌드위치. 아 씨발. 응? 왜 이러는 거냐고.
나가 이씨. 아, 개 같은 거. 파리지옥이다, 파리지옥. 다른 의미의 파리지옥이야. 와, 파리가 씨. 밖에 말도 안 돼 진짜 파리가. 아, 이제 좀 먹겠다. 어, 가족이 그 항상 이런 데는 테이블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 테이블에 밥 먹으러 왔는데 팔 오지게 접고 있어 지금. 벌써 벌레 보이나 봐. Chunky chili beef. 무슨 맛이냐면 우리 그 <clears throat> 그거 뭐지? 파스타에 먹는 토마토 소스 그거에 돼지고기 큐, 아 소고기 큐브를 넣은 맛이에요. 그리고 바로 먹어도 되는 거예요. Ready to serve soup라고 돼 있어요. 이거는 어 Thai beef wrap이라고 돼 있습니다. 보시면 Thai beef wrap. 근데 타이 냄새는 하나도 안 나요. 얘네 타이랑 좀 밀접하지 않아서 그런가? 그냥 잘 먹겠습니다. 일단 첫 반은 스리라차 해서 먹고, Thai beef니까 스리라차랑 먹어야 맛있지 않을까? 밥 다 먹었습니다. 이제 슬슬 해가 떨어지고 있고요. 나 머리 왜 이래? 김정은 컷이네. 어제 못한 편집 마저 하면서 오늘 약 일곱 시간가량의 운전의 피로를 좀 풀겠습니다. 뭐 피로를 푸는 방법이 대단한 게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누워있는 거예요. 근데 어제 제가 <clears throat> 이 조수석을 앞으로 다 당기고 얘를 눕혀서 이거 떼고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누워서 잤단 말이에요. 근데 키가 안 되더라고. 좁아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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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잤어.
차박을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원래 트렁크를 써서 잤는데 트렁크에 짐이 많아서, 사실 짐이 많다기보단 정리를 안 한 거죠. 아무튼 정리를 안 해서 이딴 식으로 잤거든요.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 혹시 차박을 전문적으로 해보신 분이 있으면은 설명 좀 해주세요. 다음번에는 제대로 하게. 이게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어. 아무튼 전 자리 세팅하고 이제 잘 준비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아! 안녕. 아, 추워. 아, 추워. 음. 뭐야. 으, 추워. 현재 온도 십이 도입니다. 아침 여섯 시고요. 지금 해가 뜨고 있어요. 어, 너무 추워. 나 빨리 온천 들어가야겠어. 바로 이동. 아, 추워. 와, 너무 추워. 호주 와서 추위를 느낀다. 도착을 했는데 사람이 진짜 많아요. 아침인데도. 그래서 영상 촬영은 조금 힘들 것 같고 될 수 있으면 핸드폰으로 쫌쫌따리로 찍어올게요. 나 머리 왜 이래? 또 가볼까 일단? 간이 샤워장입니다. 위에 새가 있네. 어이, 어, 나갔다. 여기서 대충 샤워하고 밖으로 나가서 탕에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음. 예. 보니까 지역 자치, 지역에서 자치적으로 운영하는 곳이고, 여기 지역 주민들이 청소랑 이런 거를 다 도맡아서 한다고 해요, 운영을. 보니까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아침에 약간 우리나라 산책 나오듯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한번 지지고 가시나 봐. 보면 노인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네.
그래서 아침에 엄청 추웠었거든요. 아침에 십이 도였는데 지금 밖에 온도는 한 십팔 도 정도 되고요. 물이 굉장히 따뜻해서 밖이 되게 시원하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되게 나이스한 아침을 시작한 것 같습니다. 밥을 먹던가 이 주변에 뭐가 더 있는지 찾아보고 밥도 먹고, 그리고 오늘은 이 주변을 좀 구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투어가 되게 많아서 좀 구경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Thank you. Won't be long, okay?
주문을 했습니다.